항상 저번에 나한테 얘기했잖아. 나는 드라이브가 시합 때 안 세다고. 그죠? 왜 그런지 알아요? 자, 이렇게 돌아섰죠? 그러면 이 공이 닿는 순간에 힘이 절반으로 줄어요. 뭐냐면 이렇게 돼요. 이 손이, 나, 이 발이 나와, 오른발이. 드라이브를 걸 때 오른발이 나온다니까. 그러면, 자, 이렇게 해서, 이렇게 여기서 딱 멈춰져 줘야, 그죠? 이게 마찰이 딱 생길 텐데, 이렇게 오른발이 나간다니까. 네, 그죠? 그러면은 그게 회전이 걸리는 게 아니고, 회전이 정확하게 걸리고 중심이 실려야 공이 세지잖아. 미니까 안 세지는 거야. 알겠죠? 자, 한번 해봐야 돼. 그렇지. 여기, 자, 자, 돌아섰어. 걸잖아. 그러면 딱 임팩트 되는 순간 여기서 탁 이렇게 멈춰야 돼. 그렇지. 안 그러면 이렇게 돼요. 그렇지. 자, 이리로 들어오지 말고 그냥 이렇게 딱 멈춰. 그러니까 어, 이렇게는 아니고, 자, 돌아섰다? 그러면 닿을 때 이렇게 딱 멈추란 말이야. 이렇게 넣, 넣지 말고. 자, 그렇지. 그렇지. 오케이. 그게 왜, 왜 그러냐면, 내가 여기서 딱 보잖아. 그러면 다른 사람들은 드라이브 하잖아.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돼요. 근데 난 다리가 이렇게 돼. 그러니까 이걸, 여기를 되게 많이 민다는 얘기예요. 그치? 그러면 얘하고 이 공하고 내 라켓하고 러버하고 이 탁 마찰력이 줄어든다는 얘기잖아. 그죠? 그러니까 이게, 자, 이렇게 치면 약해져요. 딱 이렇게. 응? 자. 그렇지. 조금 더. 자, 그 오른발이 그게 들리면 안 돼. 알겠죠? 오른발이 잘 봐봐. 이렇게. 이렇게 들리면 안 돼. 그러면 이렇게 민 거야. 그죠? 딱 잡아야 돼. 하! 이렇게 잡아야 돼. 그렇지. 지금 잘 맞았어요. 그죠? 근데 이, 이 정도가 베스트야. 그죠? 근데 여기서 더 회전을 더 많이 만들어내고 더 강하게 치려면 더 앉으면 돼요. 근데 더 앉지 마. 왜냐하면 늦어요. 알겠죠? 앉는 거는 서서히. 자. 그렇지. 다시. 그렇지. 그러니까 공이 안 세지는 거는, 공이 안 세지는 거는 대부분 체중 이동하고 관련이 있어요. 뭔지 알겠죠? 안 세지니까 자꾸 이렇게 붙인다고 탁구공에다가. 그렇게 하면 안 되잖아. 이렇게 오른, 오른발에서 왼발 다 넘어갈 때 완전히 다 주는 게 아니고 딱 이렇게 잡아줘야지. 그래야 얘가 딱 회전이 걸려서 앞으로 쫙 날아갈 거 아니에요. 자, 준비. 그렇지. 또, 자, 둘. 어, 돌아설 때는, 돌아설 때는 그냥 편하게 돌아서요. 공이 맞는 순간이 중요한 거야. 그죠? 딱 맞는 순간에, 자.
그렇지, 오케이. 딱, 그렇지. 딱, 그렇지. 이쪽에, 여기에 벽이 있다 생각해요. 그래서, 자, 내가 돌아서서 딱 요 정도에서 탁 이렇게 끝날 수 있게. 이렇게 넘어가지 말고. 그렇죠? 그러면 이게 나가버리잖아. 그렇죠? 그러면 공이 안 세져. 힘이 안 실린다고. 어? 그렇지. 그렇지. 자, 공이 좀 때려지는 것 같다? 그럼 좀 더 앉아요. 그렇지. 자. 그렇지. 자, 또. 자, 오케이. 자, 이제 좀, 좀 이제 시범을 보여주면 이런 느낌이야. 그죠? 근데, 그치? 자. 약, 약할 것 같잖아. 딱 봐도, 그죠? 자. 그렇지. 버텨줘야 돼요. 그지? 아. 알았어. 이 알겠죠? 근데 이건 천천히는 이렇다는 거예요. 그렇죠? 항상 근데 우리 연습 빨리 해야 돼요. 자. 그렇지. 그렇지. 그러니까 내가 생각할 때 이런 것 같아. 공이 약하니까 계속 나도 모르게 더 크게 풀스윙을 했던 것 같아. 근데 절반을 줄이란 말이야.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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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.
저는 코 여기를 여기를 써야 된다 생각해서.
그렇지. 그래서, 어, 그래서 더, 더 많이 밀은, 밀었던 것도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? 공이 세졌지? 확실히, 그죠? 그렇지. 잘했어, 잘했어. 딱. 이렇게 때려지는 것도 나쁘지 않아. 괜찮아. 이거는 일단은 내가 공에다가 힘을, 중심을 정확히 실었다는 얘기잖아요? 그래서 이게 좀 더 안전하게 가려면 좀 더 비틀고 좀 더 중심을 낮게 가면 회전이 걸리면서 더 세게 갈 거란 말이에요. 그렇지. 너, 다시, 다시. 멈춰. 그렇지. 딱. 거기서 멈춰요. 잡아줘. 그렇지. 괜찮아, 괜찮아. 딱, 오케이. 딱, 그렇지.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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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자, 밀리면 안 돼. 잡아줘요. 그렇지. 잡아줘. 그렇지. 다, 다, 다. 미리 들어오면 안 돼요. 그렇지. 그렇지. 딱 반만. 딱, 오케이. 딱, 오케이. 딱, 오케이.